안녕하십니까. 어, 피부 종양의 이해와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피부 종양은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 즉 피부암이 있겠습니다. 어, 점 같은 것은 되게 양성 종양이라고, 악성 종양에는 기저세포암, 편평세포암, 악성 흑색종이 대표적인 어, 암이 되겠습니다. 전구암이란 어, 양성에서 악성으로 변할 수 있는 암이 되겠고, 예, 광선각화증이 대표적인 질환이 되겠습니다. 먼저 지루각화증, 즉 검버섯으로 잘 알려진 병인데 중년 이후, 이후에 잘 생기는 양성종양이고 얼굴 같은데 이렇게 노출 부위에 잘 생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갈색이나 흑색의 구진이나 판으로 나타나고, 그러나 몸통에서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은 수술보다는 레이저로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저 시술 전과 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표피낭종, 즉 비집밥으로 잘 알려져 있죠. 이것도 남녀노소 누구한테나 발생할 수 있는 매우 흔한 종양으로 되어 있고, 처음에 보면 약간 부드러운 결절로 시작해서 가운데가 들어가거나 말랑말랑한 종양으로 만져집니다. 손으로 짜면은 치즈 모양의 내용물이 나오고 특징적으로 악취가 나는 것이 특, 에, 이, 이 질환이 되겠습니다. 이 차적으로 염증이 생기면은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붓기도 합니다. 어, 수술 후에 에, 어, 수술로 낭종을 완전히 제거하면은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수술 후에도 조금이라도 이 낭종 주머니가 남아 있으면은 재발하기 때문에 에, 수술을 깨끗이 잘 해야 되는 어, 병이 되겠습니다. 예, 이 수술 전후, 수술 전후 두 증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피부 섬유종도 흔한 어, 양성 종양인데, 그래서 굉장히 단단한 어, 결절 모양으로 나타나고, 대개는 한 개 나타나지만은 드물게는 여러 개가 나타날 수도 있겠고, 증상은 없지만은 가끔 누르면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어느 부위에서나 발생할 수 있지만은 흔히 성인의 다리에서 잘 발생하고 어, 그런 몸통에서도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수술을 하게 되면은 완치가 되겠습니다. 표피 모반은 피부색이나 갈색의 판이 이렇게 길쭉한 선상으로 나타나는 것인데, 대개 표면이 사마귀 모양으로 우둘투둘하는 게 특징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개 어린애들 소아에서 두경부에 잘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드물게는 전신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레이저나 냉동요법으로 일시적인 호전은 보이지만은 가장 근본적인 어, 치료법은 수술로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피지샘 모반이 되겠습니다. 표피, 모낭 또는 땀샘 성분을 가지는 어, 이것도 흔한 양성 종양인데 이게 또 소아에서 주로 생기고, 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노란색의 편평한 반점으로 나타나고 점점 커지면은 표면이 좀 오돌토돌하게 사마귀 모양으로 튀어 올라온 모양이 되겠습니다. 두피에서 가장 많이 생기고 그 다음 얼굴에서 많이 생긴 걸로 되어 있습니다. 두피에 생겼을 때는 탈모증을 잘 동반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드물게는 이게 양성 또는 악성 피부 종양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수술을, 어, 수술로 완전히 적출하면은 완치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비대 흉터, 또 켈로이드라고 하는데 이게 상처 치유 과정에서 콜라겐이 과도하게 생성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게 또 굉장히 흔하죠. 어, 되게, 어, 융기된 적색이나 갈색의 매끈한 종괴가 나타나고 점점 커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심하면 어, 통증이 있고 또 소양증을 동반할 수도 있겠고, 흉골이나 어깨, 상부 등에서 잘 생기고, 어, 요즘은 이 귀를 미용 목적으로 뚫었을 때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다시피요. 뭐 이런 경우에 대개, 어, 심하지 않으면은 스테로이드로서, 어, 국소병변 주사를 하거나 냉동요법으로 시-, 어, 좋아질 수나 있으나, 예, 심한 경우에 있어서는 완전히 수술을 제거를 하셔야만이 좋아지겠습니다. 다음에 혈관종이 되겠고, 혈관종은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고, 그래서, 어, 조직검사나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예, 확실한 진단을 하고 치료 계획을 세워야 되겠습니다. 종양도 있고 기형도 있고, 어, 예, 애들에서 생기는 유아 혈관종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경우도 있고, 또 약물 투여, 투여하는 경우도 있고, 스테로이드를 주는 경우도 있고, 어, 어떤 경우는 레이저나 수술로 제거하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수술로 해서 치료 전후 사진이 되겠습니다. 지방종은 무증상의 부드러운 종괴가 생기고 대개 한 개인데 뭐 여러 개가 나타날 수도 있겠고, 이것도 비교적 흔한 양성 종양이 되겠습니다. 크기도 수밀리에서 수센치, 수십 센티미터까지 다양하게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초음파를 통해서 크기나 깊이를 알 수가 있겠고, 국소 마취 이후에 이렇게 제거하시면 완치가 되겠습니다. 어, 안건 황색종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 비교적 흔한데 중년 이후에 눈꺼풀이나 미간에 황색의 반점이 생기고, 대개 한쪽에 생길 수도 있지만 양쪽으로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환자의 절반에서는 콜레스테롤이 높은 고지혈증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레이저로 일시적으로 치료가 되기는 하지만은 확실한 것은 수술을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수술 전후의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광선각화증도 중년 이후 노인에서 흔한, 어, 일종의 전구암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어, 암으로 갈 수가 있는 그런 병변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기 비늘과 같은 인설이 덮인, 어, 갈색이나 검은색의 반점이나 구진이 주로 이런 노출 부위에 잘 생기는데, 특징적으로 손으로 만져보면 마치 모래를 만지는 것 같은 거칠거칠한 느낌이 굉장히 진단에서 도움이 됩니다. 가려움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끔 암으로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셔야 되겠고, 대개는 냉동요법으로 치료하는데, 어, 좀 심한 경우는 수술로 완전히 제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치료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고, 냉동치료는 여러 개의 병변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이고, 아주 두꺼운 인설이 끼어 있는 경우는 레이저 요법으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병변이 깊은 경우에 있어서는 수술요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엔병, 이것도, 어, 전구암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진행되면은 상피세포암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진에서 보신 바와 같이 무증상의 경계가 뚜렷한 판이 생기고 딱지 같은 것이 생기고 점차 진행이 되면, 일반적으로 딱지가, 어, 있다가 사라지면은, 어, 우리가 상처가 치유가 되지만은 이것은 치유가 되지 않고 또 상처가 또 생기는 그런 것을 반복하게 되겠습니다. 어, 만성 습진으로 오진하기가 쉽고, 어, 스테로이드를 바르거나 연고제를 발라도 그런 경우에 효과가 이건 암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려움증도 없다는 것이 습진하고 좀 차별점이 되겠고, 완전히 제거, 저 수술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다음에 피부암은 세 가지가 있는데 기저세포암, 편평세포암, 악성 흑색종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어, 작용해서 피부암이 발생하는데, 뭐 가장 많은 원인은 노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성적인 자외선 조사가 피부암에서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저세포암은 가장 흔한 피부암인데 육십 세 이상에서 나타나고 최근에는 중년에서부터 발생하는 피부암이 되겠고, 점점 커지면서 피부 조직을 파괴시키게 되겠습니다. 증상은 없고 커지면서 궤양이나 출혈이 발생하고 딱지가, 아, 생기고, 어, 궤양이 발생하고 또 이게 상처가 계속 커지고 아물지 않는다는 점이 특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에 주, 주로 생기고 특히 코 주위에 많이 생긴 걸로 되어 있고, 수술로 완전히 제거하면은 전이가 없이 또 어떤 방사선 치료 같은 거나 또 항암 치료 없이 완치가 되는, 어, 암이 되겠습니다.
예, 암의 형태도 굉장히 여러 가지 형태의 기저세포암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직학적 검사를 통해서 특징적인 소견을 보면은 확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한 더모스코피라는 것으로 통해서 보시면은 암의 어떤 소견인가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는 소견이 나타납니다. 아, 이게 두 개가 좀 다른 병인데 하나는 검버섯이고 하나는 기저세포암이 되겠습니다. 검버섯은 표면이 오돌토돌한 사마귀 모양이고 기저세포암은 어, 표면이 가장자리가 말아 올라가는 듯한 매끄러운 어, 병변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 왼쪽이 기저세포암이고 오른쪽이 검버섯이 됩니다. 굉장히 비슷하죠. 근데 어, 기저세포암을 레이저로 치료하게 되면은 이건 백 퍼센트 다시 재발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 후에 수술로 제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기저세포암의 수술 제거 예가 되겠습니다. 아, 제일 왼쪽이 수술 전에 아, 환자의 사진이고 가장 오른쪽이 수술 이후에 완치된 사진이 되겠습니다. 저기도 또 콧구멍 주위에 있어서 굉장히 수술하기 까다로운 부위지만 이런 부위도 이런 그 옆에 정상 조직을 갖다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심한 경우에 있어서는 저 위에 이마에서 정상 피부를 여기 이렇게 옮기는 피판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심한 환자에서 이마에서 이렇게 옮겨온 경우가 되겠습니다. 가장 왼쪽이 수술 전이고 중간이 수술 도중이고 가장 오른쪽이 수술 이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또 이식을 해서 할 수도 있겠습니다. 가장 왼쪽에 수술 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수술 도중이고 마지막은 완치가 된 사진이 되겠습니다. 편평세포암도 육십 세 이상에서 주로 발생하는 피부 세포암인데 유전적 소인이 있는 사람에서 만성적인 자외선 조사를 받은 이후에 생기고 남자에서 더 잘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고 백인에서 더 잘 발생한 걸로 되어 있으나 한국에서도 발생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증상은 무증상의 종양이고 점점 커지면서 출혈 궤양이 생기고 주위 조직 파괴가 심하고 이것은 전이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 기저세포암에 비해서 더 위험한 암이 되겠습니다. 자, 잘 발생하는 부위는 일광 노출 부위인 얼굴이 되겠으나 다른 몸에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수술로 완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고 어, 가끔씩 전이가 있을 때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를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편평세포암을 지금 보이고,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수술 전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뺨에 생긴 편평세포암의 치료 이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악성 흑색종이 있는데 피부암 중에서 가장 치사율이 높은 암이고 전이가 가장 쉬, 쉬운 암이 되겠습니다. 가장 위험하죠. 시커먼 이렇게 점 형태로 나타나는데, 어, 한국인에 있어서는 이런 손바닥, 발바닥 또는, 어, 손, 어, 손톱, 발톱 이런 데 이렇게 시커먼 점이 예, 나타나는 경우가 가장 흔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할 수가 있겠고, 여기 보시면은 손톱이 이렇게 시커멓게 변해 있는 악성 흑색종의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에서 이렇게 악성 흑색종으로 가는 것이 의심스러운 경우는 뭐 에이 비 씨 디라고 하는데, 먼저 점이 비대칭적으로 발생하고, 그 다음에 가장자리가 불규칙해지고, 칼라가 여러 가지로 다양해지고, 그 다음에 이 크기가 직경이 굉장히 커진 이런 사인이 있으면은 악성 흑색종을 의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인의 수명 연장에 따른 노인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피부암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에 있고, 초기 검진 치료로 거의 대부분의 피부암은 완치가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피부암은 수술 이후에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 같은 추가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어, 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끔 불가, 수술이 불가한 경우에 있어서 또는 전이가 된 경우에 있어서는 면역치료가 요새 대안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